그런데 오늘은 단군 왕검의 아들이 있다? 아니, 단군, 단군 왕검 역시나 신화의 인물로 지금 세상 사람들이 알고 있는데 단군 왕검의 아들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자, 단군 왕검 때 건설한 삼랑성이 있습니다. 이 삼랑성은 강화도에 있는데요. 이 삼랑성은 삼랑이 지은 것인데 이 삼랑을 단군 왕검의 세 아들이라고 설명을 해 놓았습니다. 실제로는 세 아들이 아니고 배달국에서부터 있었던 바로 삼랑이라고 하는 신하의 집단이 있는데요. 자, 이분들이, 이 삼랑들이 삼랑성을 만들고 그렇게 해서 삼랑성이라고 했습니다. 어쨌거나 단군의 아들이 세 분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 전승되어 이렇게 내려오고 있는 것이죠. 근데 실제 문헌에서는 규원사화에서는 아들이 네 명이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부루, 부소, 부, 부여입니다. 특히 막내 아들인 부여는요, 이 부여라고 하는 이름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부여로 이렇게 전승돼서 국가의 이름으로서 남아있게 되는 것이죠. 자, 첫째 아들이 바로 부루라고 했는데요. 성재 이시영 선생의 감시 만화에서도 단군은 네 아들이 있었는데 첫째가 부루다, 둘째가 부소, 셋째가 부, 넷째가 부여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문헌 기록이 남아있는 것이죠. 자, 부루는 누구일까요? 부루에 관해서는 굉장히 많은 문화적 자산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부루단지가 있는데요. 가정에서 곡식을 담아서 집안의 조상신으로 섬기는 단지나 항아리를 부루단지라고 합니다. 자, 이 부루단지를 정성 들여서 뚜껑 위에 다시 꽃갈을 만들어 씌우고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것은 뭐냐면 바로 부루를 기리기 위해서 하는 어떤 문화적 유산이 지금까지 남아있는 것이 바로 이 부루단지 문화인데요. 지금은 많이 이제 사라져가고 있습니다. 십구 세기에 무당내력이라고 하는 책이 있는데요. 여기 보면 단군의 맏아들인 큰 아들인 부루가 어질고 다복하여 집집마다 땅을 택하여 단을 쌓고 질그릇에 벼와 곡식을 채워 짚으로 영을 짜서 덮는다. 이를 부루단지 혹은 업주가리라 하였다라고 하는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십구 세기에 이런 기록이 있다는 것은 우리가 십구 세기까지 면면이 이 부루단지의 문화 풍습이 남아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 단군의 아들이 부루다, 이거에 대한 문헌 기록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삼 세기에 삼국유사가 있습니다. 이 삼국유사에는 단군의 아들이 있다? 이런 기록이 있는 걸 아마 잘 모르셨을 거예요. 근데 이 삼국유사를 보면 단군기를 인용을 합니다. 단군기에 이르기를 단군이 서하 하백녀와 요친하여 아이를 낳으니 이름을 부루라고 하였다 라고 하는 기록이 분명하게 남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제왕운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제왕운기를 보시면요, 단군 본기왈 비서갑의 하백녀와 결혼을 하여서 생남 이렇게 나오죠. 남자아이를 낳았는데 이름이 부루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정리를 하자면 삼국유사와 그 뒤에 나온 제왕운기에는 분명히 단군의 아들은 부루다라고 나와 있다라고 하는 거죠. 사실은 그 뒤에는 부루와 해부루를 혼동을 하고 있어요. 어, 부루라고 하는 이름이 또 하나가 더 있는 거죠. 동부여에 해부루가 있는데 이것을 혼동하는 기록들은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이 남녀 관계와 동일 이름에만 주목을 한 것인데요. 이천 년 이상의 연대 차이가 납니다. 그런데 이걸 무시하고 고조선의 부루와 그리고 동부여의 해부루를 동일인으로 혼동하고 있는 기록들이 이후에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후에 이암의 단군세기가 나옵니다. 이 단군세기는 천삼백육십삼 년이죠. 십사 세기에 나왔는데요. 여기에는 구체적인 태자 부루의 역사가 나오고 있습니다. 갑술년 비씨 이천이백육십칠 년에 단군 왕건께서 태자 부루를 보냈다. 그래서 우순이 보낸 사공과 도산에서 만나게 하셨다. 태자 부루께서는 오행의 원리로 물을 다스리는 법, 오행치수지법을 전하시고 나라의 경계를 살펴 정하시니 유주, 영주 두 주가 우리 영토에 귀속되고 회수와 태산 지역의 제후들을 평정하여 분조를 두어 다스리실 때 이 우순을 시켜 그 일을 감독하게 하셨다라고 하는 구체적인 기록이 단군세기에는 나오고 있습니다. 이때는 뭐냐면 그냥 단순하게 단군왕검의 아들이 부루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 부루가 무엇을 했느냐라고 하는 그 행적이 나와 있다라고 하는 거죠. 자, 이 단군세기가 나오고 나서 조금씩 우리 문헌이 그것을 받아들이기 시작한다라고 볼 수 있는 그런 기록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좀 전에 보셨듯이 단순하게 태자가 부루다라고 하는 기록만 남아 있었는데요. 단군세기 이후에는 뭐가 나오냐면, 자, 세종실록 지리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보면 단군고기를 인용을 합니다. 단군고기를 인용을 하면서 그 아들을 낳으니 단군이 비서갑 하백녀에게 장가들어서 아들을 낳으니 부루다라고 했잖아요.
그러면서 뭐냐면 우가 도산의 모임을 당하여 태자 부루를 보내어 조회하게 하였다라고 하는 이 기록이 추가가 된 것입니다. 자, 그러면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국유사에는 단군기를 인용을 하고요. 제왕운기는 단군 본기를 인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세종실록 지리지는 단군 고기라고 하는 어떤 기록이 있었는데 지금은 남아있지 않죠. 이것이 무엇인지 잘 모르고 있습니다. 자, 도표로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기록을 보시면요. 삼국유사에는 단군이 아들이 부르다. 그리고 제왕운기에도 역시 남자아이를 낳으니 부르다. 이렇게 나왔잖아요. 근데 단군세기에서는 뭐가 나오냐면 부르태자와 그리고 부르가 단군이 되어서의 행적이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종실록 지리지 응제시주라고 연대로 넘어가는데요. 자, 단군세기를 기점으로 해서 뭐가 나오냐면 단순하게 아들이 단군, 어, 부르다라고 하는 기록만이 아니라 세종실록 지리지에는 우가 도산의 모임을 당하여 태자 부루를 보내어 조회하게 하였다라고 하는 기록이 남고요. 응제시주를 보시면은 하나라 우왕 때에 이르러 제후들이 도산에 모일 때 단군은 태자 부루를 그쪽으로 보내었다라고 하는 기록이 남게 된다라는 것이죠. 자, 이것을 봤을 때는 뭐냐면, 아, 단군세기가 있었는데 이 단군세기가 어디론가 좀 퍼졌구나. 그 기록이 퍼져가지고 그 구체적인 어떤 행정 내용이 하나씩 남아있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추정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중에 하나 뭐냐면 바로 세종대왕 시절인데요. 세종대왕 시절에는 뭐냐면 단군세기가 분명히 세종대왕에게 바쳐졌을 것이라 이런 추정이 가능합니다. 행촌 이암이 단군세기를 지었고요. 그 손자가 누구냐면 용헌 이원이라고 하는 분인데 이분이 태종 때부터 그리고 세종의 초기에 우의정 좌의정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의정 좌의정을 하면서 세종대왕께 간언을 할 때 이 단군세기를 바쳤을 것이다 라고 하는 추정이 가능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세종대왕께서 무엇을 하냐면 단군사당을 새롭게 짓게 합니다. 또 하나는 뭐냐면 단군세기에 있는 기록이 있거든요. 거기에 뭐냐, 뭐냐 하면은 바로 비씨 이천백팔십일 년에 고조선의 삼 세 가륵단군께서 삼랑 을보륵에게 명하여 정음 삼십팔 자를 만들게 하셨다라고 하는 기록이 있거든요. 바로 이것이 가림토 문자입니다. 가림토 문자가 있는데 이 가림토 문자가 원형이 되어서 서른여덟 자에서 열 자를 빼고 스물여덟 자가 나오게 되잖아요. 그게 바로 지금의 훈민정음이거든요. 그래서 훈민정음이 나오게 된 것, 그걸 잘 보시면은 같은 글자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본다라고 하면은 아, 세종대왕 때 뭔가 단군세기가 세종대왕에게 전해졌구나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는 뭐냐면 세종실록 지리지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단군세기에 있는 기록이 그대로 넘어가 있다. 단군왕검 제위 육십칠 년 태자 부루를 보내어서 우순이 보낸 사공 우와 도산에서 만났다. 그래서 오행치수지법을 전하게 하셨다라고 하는 기록이 있었는데요. 이 세종실록 지리지에는 우가 도산의 모임을 당하여 태자 부루를 보냈다. 태자 부루를 보내어 거기를 조회하게 하였다라고 하는 그런 기록으로 지금 남아있다라고 하는 거죠. 자, 이어서 한번 문헌들을 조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권근의 응제시주를 보면요. 자, 비서가 하백의 딸에게 장가들어 부루를 낳았는데, 그리고 하나라 우왕 때에 이르러 제후들이 도산에 모일 때 단군은 태자 부루를 보내었다라고 하는 그런 기록이 있습니다. 자, 도표를 한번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필원잡기라고 하는 책이 있죠. 단군이 아들 부루를 낳았다. 그리고 우가 제후들을 도산에 모을 때 단군이 부루를 보내어서 조회하게 하였다라고 하는 기록이 나옵니다. 그 다음이 중요한데요. 태백일사가 나옵니다. 우리가 환단고기에 아까 단군세기를 보셨지만 바로 천오백이십 년엔 태백일사가 나오거든요. 이 태백일사에도 부루태자와 부루단군으로서의 행적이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 문헌들을 거치면서 신증, 동국, 여지승람, 단군세가, 그리고 성호사설, 승정원 일기가 되죠. 십육 세기, 십칠 세기, 십팔 세기로 넘어가는 가운데서 바로 단군이 부루를 낳았다라고 하는 이 기록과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뭐냐면 바로, 어, 우임금이 도산회의를 소집했는데 단군이 부루를 보내 조회케 했다라고 하는 약간의 그런 기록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자, 정리를 해보면 단군의 아들은 부루다라고 나옵니다. 그리고 단군 왕검께서 아들 부루를 도산에 보냈다라고 하는 기록, 이게 이제 도산회의거든요. 이 기록이 나오는데 문제는 뭐냐? 대부분의 국내 문헌은 첫 번째 해부루와 혼동을 하고 있어요. 부루하고 해부루를 혼동을 해서 아들 부루를 낳았다 이후에 뭐냐면은 바로 해부루와 동일시하는 그런 기록들이 무수하게 나오고 있습니다.